지방자치연구소 이영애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
박상인 서울대 행정대학교 교수이신 그 경실련 상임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. 그리고 김송달 경실련 사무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어, 흔쾌히 저희들 제안을 받아들여 주신 이영애 대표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. 오늘 어, 지방자치연구소와 어, 경실련이 두 기관으로서 이와 같은 사항을 엠오유를 체결하도록 하는 간단한 행사를 하게 됐습니다.
어, 이번에 이제 박상인 교수님 그 오랜 동안 이제 소신 있는 행동하시는 거 보면서 제가 조금 도움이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 했었고요. 앞으로는 어, 좀 더 이익을 쫓는 곳이 아니라 좀 기여하고 가치 있는 일에 함께하는 그런 곳이 돼야 되지 않을까.
그 경실련 말씀하셨지만 천구백팔십구 년에 재벌개혁, 부동산 투기 근절 우리가 해결해 보겠다라고 만들어져서 지금까지 많이 달려왔는데요. 저희가 이제 지난해 지방선거도 있고 대선도 있었지만 참 이렇게 국민들 실망시킬 수 있나 정치권이 아마 국민들도 많이 그렇게 생각하셨을 거예요. 그래서 정말 다시 또 정치개혁이란 말을 해야 되겠구나 그런 합의가 있었고, 지난해 저희가 정치개혁을 위해서 선거제도 바꿔야 된다. 또 국고보조금제도 바꿔야 된다. 그리고 세 번째로 공천이 좀 투명해야 된다. 이제 네 번째 국회의원들 좀 불로소득은 우리가 감시해서 근절해 나가자. 다섯 번째 정말 중요한 건 이제 좀 지역정당 논의가 이제는 필요하다. 이런 합의를 가져왔습니다. 그리고 올해 그중에서 우선적으로 선거제도 개혁을 위한 어, 뭐 대안도 만들고, 그리고 국회와의 논의도 하고, 시민들한테 어떻게 알릴 건가, 또 전문가분들과 어떻게 이 논의를 확산시킬 건가 고민해서 지금 몇 차례 토론회도 하고 기자회견도 하고 했는데, 정말 시민들한테 가기에는 이게 저희 안에서만 하기에는 여전히 전달력이 짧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. 이후에도 이런 것뿐 아니라 협업하는 좋은 모량이나 어떤 사례가 나오면 또 확산돼서 다양한 영역에서 저희도 말씀하신 것처럼 두 기관이 좀 다양하게 다양한 영역에서 협업해가는 그 시작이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.
이렇게 함께 하셔가지고 파이팅 한번 하겠습니다.
화이팅!
하나, 둘, 셋.
어, 저 다음 다니시세요.
파이팅!
예, 화이팅입니다.
파이팅!